거기 너 내 매력에 빠질 준비가 된 거야? 구독은 누른 거고? 구독 구독!
님들 커플 팬티 입으셨네?
와.
어, 바꿔야지.
어? 아니, 머리가 있음. 저 머리가 있음.
색깔 바꿨어.
전 빡빡이 아니. 고인물.
에? 저 오늘 샀는데요.
고인물.
근데 저랑 비슷하게 생긴 애들 너무 많아요.
나 여기 다 비슷하게 생겼어.
다 팬티 입고 있어요.
와!
오, 살았다.
떨어졌다.
어,
안녕.
4등. 근데 밀지 마.
나 아직도 시작점인 것이라?
리얼?
나도 방금 시작점에 있었어.
엥.
아, 여기가 포인트 저장되는 곳이구나.
이거 올라갈 수 있는 거 맞아? <laughs> 이거 왜 이래?
응? <laughs> 됐다. 포인트 세이브. 어이구야. <laughs>
휴. <laughs> 뭔 소리야?
아니야? 바로 앞에 누군가가 있는데.
저 골인 했어요.
벌써요?
네.
고인물.
벌써 들어갔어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 있어요, 반대편.
아, 반대편.
아, 잡지 마. 애들 앞에서 싸우는 중. 나 들어가겠어. 파이팅! 나 누나를 보고 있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가다, 가다!
허차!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들어가, 바로 들어가!
이야, 이걸 내가 성공하다니.
어,
저희 다 들어왔죠?
아니요.
네?
<laughs>
근호님 아직.
근호님?
아, 아,
저기요, 근호님? <laughs> 아직 5명 자리가 남긴 했어.
앞에서 대기하는 사람이 반일걸?
어,
3명, 3명.
근호님? <laughs> 근호님?
아, 아,
너 입구 앞에서 잘린 거야, 너 아니야?
아니야.
근호님, 바이요.
근바. <laughs>
아, 저기 있다.
아.
와, 나보다 컨트롤이 좋지 않구나.
마지막에 떨어진 거.
그런 심한 욕을.
몇 판 해본 거 차이. 몇 판 차이.
<laughs>
<laughs>
재미있는 거 나왔으면 좋겠다.
다 재밌긴 함.
뉴비 절단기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
<laughs>
그거 너무 어려워.
그건,
절단기 괜찮던데.
엥.
엥. 게임 언제 선택되는 거야?
절단기가 제, 절단기가 제일 쉬웠는데요.
고인물 같은 사람.
오.
에그 스크램블.
이건 뭐예요?
알을 잡으래요.
이거 계란 싸움.
이거 자기 색깔 칸에다 갖다 넣으면 돼.
오, 다 같은 팀 아닐까요?
우리 다 다른 팀이려나? 내 캐릭터가 어딨지?
나 빨간색.
빨간색.
나도 빨간색.
여기 다 있는데. 요.
쉬프트로 달걀 주우면 돼.
아, 쳐낸다.
이거 황금 계란 주우면은 점수 5점인가 그럼?
아, 예.
황금 계란도 있음?
아!
5점인가 10점인가?
잠깐만, 나 노란색 팀에다 집어넣으려고 그랬네.
안돼, 황금 계란 파란 팀으로 갔다.
들어가서 꺼내야지. 아, 나!
오케이, 우와, 잘한다.
적팀 알을 빼오면 돼. <laughs>
그거 뺐는데. <laughs> 황금알 내가 잡았어! 아,
너!
와,
뺏겼어. <laughs> 안 돼! 파란색에 들어갔어.
파란 팀 갔어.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이거 파란 팀에 저기 제일 많아요.
이거 빨간 팀 탈락하겠다.
우리가 너무 못하나? <laughs> 나 황금알 주웠어. 안 돼.
저희 팀 9개 있는데요?
아, 나 황금알.
이거 노란 팀이 다
이거
내 알이야.
가져가요?
내가 트롤했어, 이거. 큰일이야. <laughs>
아, 내 알이야. <laughs>
아니야, 이거 내 알이야.
아, 넣어, 넣어, 넣어.
가야 돼.
막아, 막아.
아, 던졌어. 황금알 던졌어. 우리, 아니야, 아니야.
이거 노란 팀이 1등인데?
파란 팀이 지금 꼴찌야.
집 지켜, 집 지켜, 집 지켜.
집 지켜야 돼, 집 지켜야 돼. 이거 황금알 우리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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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거. 넣었다! 예, 내가 한 건 했다.
이거, 예.
좀만 더 지키면 된다. 안 돼, 저 황금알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안 돼. 황금알 두 개다. 황금알 두 개다.
<laughs> 나 잘 나왔지?
황금알 뺏긴다. 어, 이겼다.
나이스.
개판이다, 개판.
나이스, 나이스.
난장판이죠?
와, 나 황금알 3번 집어넣었다.
나도 하나 넣었어.
<laughs> 저도 두 개 넣었어요.
늘 보셨습니까? 제가 아주 그냥 황금알 도둑입니다.
<laughs>
황금알 캐리했네.
<laughs> 아니, 자꾸 다른 애가 들고 나오잖아.
그니까.
아, 황금알을 나는 거위 같으니라고 그래?
<laughs> 아, 이거 꼬리 잡기.
이것도 재밌던데, 꼬리.
꼬리 있는 사람 잡아야 돼?
아니, 꼬리를 끝날 때까지 달고 있으면 돼.
몇 명 있는데 꼬리가?
좀 많던데?
절반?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저 딱 인원수만큼 있어요.
저
너
어,
없네요.
꼬리 달렸다.
나 꼬리다. <laughs>
너, 이리 와.
아,
어, 뺏겼어.
이리 와. <laughs> 이리 와.
그냥
내 꼬리 내놔.
뺏었다.
아, 나도 꼬리 갖고 싶어.
안 보여.
에헤.
안 보이는데, 애들이?
아, 이거 마우스 조금 더 강도 조절해야겠다.
아니, 꼬리 가진 애들 왜 이렇게 잘 도망가?
어, 뺏겨. 어, 뺏긴
아싸!
과연 제가 도망가는 게
나도 다시
아싸!
맞을까?
아싸, 꼬리 생겼다.
요, 뺏길 뻔.
꼬리 잡아.
안 돼!
아,
내 꼬리!
아, 뺏겼다.
안 돼. 왜 쟤는 넘어가지고 난.
꼬리 줘, 꼬리. 꼬리 줘.
아싸, 나 꼬리다.
꼬리 줘. 왜 꼬리 없어?
어, 이거 뺏었다.
아, 씨, 씨. 다시 뺏었다.
에헤헤.
꼬리 없으면 죽잖아. 안 돼, 나도 꼬리 줘.
그냥.
아, 나 꼬리 뺏겼어.
꼬리 줘.
꼬리 뺏겼어.
꼬리 줘. <laughs> 꼬리 줘.
꼬리 내놔.
아, 진짜 줬어.
저 앞에 있는 애, 저 앞에 있는 애. 그냥.
안 돼, 나 꼬리 뺏겨요. 뺏겨요. 안 돼, 뺏겼어.
어,
1초 전에 뺏겼어.
아, 나 살았.
아, 1초 남기고 못 먹었다.
성공이다. <laughs> 1초 남기고 다시 뺏었어.
살았. 나이스, 나이스.
와, 1초 남기고 못 먹었어요.
와.
아, 우리 둘이 캐리네.
누구는
아, 안소님 살려줬는데.
와.
아,
<laughs> 살았잖아요.
우리 둘이 붙어있는 거 뭐임, 중간에?
네?
어.
어?
<laughs>
뭐야, 모양이 다르구나.
어.
어, 1등 각인데?
나 1등은 못해.
flag인가?
어, 아, 이거.
아, 어려운 것이다.
<laughs> 어려운 거 나왔다.
눈치 싸움.
이거 다 랜덤이죠?
그럴게.
그럴걸요? 7명만 성공할 수 있대요.
아, 씨.
<laughs> 여기다.
가운데다.
시작부터 떨어졌네.
왼쪽.
한 칸 정도는 점프로 가능하답니다.
점프 가능. 저거 점프해서 가면 되지 않나요?
아, 뭐야.
네, 한 칸 정도는 점프 가능.
그럴라고요. 아, 누가 자꾸 잡어.
아, 씨. 왜 반대로 가는 거야, 짜증나게.
바로 점프! 어, 그 와중에 찾으셨네.
아, 나 또 떨어졌어.
아, 걸거치지 마, 이 새끼야.
<laughs>
얘기.
나 못 올라갔어. 가고 싶습니다.
어,
아, <laughs> 안
끝났다.
이제 끝났다.
돼.
어, 아직 기회 있는데 한 명 떨어지면 기회 있어요?
기회 없음. 저기 길 없음.
없어요.
아, 왔는데.
<laughs>
아, 아쉽다.
7명, 6명 남았다.
어허,
아, 오래 살았는데.
과연.
아, 근데 이거 존재미다, 진짜. <laughs>
진짜 개꿀잼.
아, 근데 이거 파티로 최대 10명 해주지 왜 4명밖에 안 돼?
방해할까봐 그런 거 아니야?
그러면 너무 팀 게임이 되는 거 아닐까?
아, 팀게임이 돼서 그럴 것 같은데.
아, 하긴 그럴 수는 있겠다.
와, 이거 길 왜 이래?
와, 이거 이제 라스트 한
아니, 이거 커스텀 있으면 재밌겠어.
우리 살아있는 사람 있어요?
명 뽑는 거
실버님 살아있는 건가?
아니요? 저 죽었는데요?
저요, 저. 저 살아있어요, 저.
아, 너희?
<laughs>
초록색?
네, 1등. 지금 현재 1등.
뛰어라!
어허. 아, <laughs>
이거 고인물들 미쳤던데.
아, 네.
엄청 잘 피하더라.
어, 버그.
이분 계속 공에 깔리시는데?
방금 버그.
우와, 야, 너 근데 왜 이렇게 올라가는 힘이 세?
끝났다.
어,
<laughs> 님 1등은 안 되시겠, 우와! <laughs>
와우.
1등은 못 하시겠네요.
1등 끝났어.
1등은 못할 것 같아.
일단 끝났네요. 벌써 도착했네요.
음, 못 먹었는데?
못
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못 먹었어.
먹었다.
타이밍, 타이밍, 타이밍. 어,
아까워라!
친놈 저기서.
어떡하러. 어,
어, 왜 안 넘어가죠? 안 넘어가지게 만들어놨어, 씨.
저거 어떻게 먹는겨?
어.
<laughs> 아, 진짜 아깝다. 너 우승할 수 있었는데. 그래도 팬티가 우승했다. <laughs>
팬티자는 대단했다. 아, 이거 포미님이 보고 있어서 그래.
아, 맞아.
<laughs>
아, 포미님이 잘못했네.
포미님이 보고 있어. 포미님도 사면 이제 파티로 우리랑 같이 하겠는걸?
아, 재밌었다.
기,
나 레벨 2야. 풍선껌 생겼어.
아, 나도.
기.